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
내가 너 오빠 아이 아이 아이.
나 막지 마, 저 새끼. 나 막지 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형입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밤양갱입니다.
양갱님, 그동안 몇 년 동안 오셨잖아요.
네. 네.
예, 여기 새로운 규칙이 생겼어요.
어떤 규칙이죠?
이제 여기가 평소에 그런 거 알죠? 1414 142로 뭔지 아시죠?
네.
그거가 있는데 저희가 그 제도가 생겼어요.
네. 어떤 그렇게 죽 같은 것만 또 갖고 오셨어요.
들어봐. 네가 14 걸리면 내가 밥을 먹어.
그러면 1414 올리면?
내가 못 먹어.
아, 진짜? 그럼.
그래서 140개가 걸리면 제가 못 먹고 50개 걸리면 이제 그거 있어요. 근데 1414 걸리면 1415로 막아야 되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2, 2,
여러분 재밌을 겁니다.
2. 2.
아니 조금 천천히 먹어 그냥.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
내가 너 오빠 아이 아이 아이.
나 막지 마, 저 새끼. 나 막지 마!
그래서 오늘 맛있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이런. 예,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킹받네요. 짜!
양갱아, 설마 못 먹겠어.
어?
여기에 네 팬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 쟤네 요즘 약간 이상한 도파민에 절여져가지고 나 못 먹게 하는 거 그거 들렸단 말이야.
그만큼 너를 사랑한다는 거. 수많은 건 그건 무슨.
강화범하르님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양갱이 건강에 당뇨 걸리면
아, 요리를.
아, 아르야, 나가 죽어, 제발.
안 돼.
진짜.
오늘 제가 육해공 이렇게 준비했어요.
네.
어떤 거부터 드시고 싶으세요?
회부터 먹을까요?
회부터 이제 할 겁니다. 오징어 한 마리를 준비했는데 이 오징어를 간단하게 튀겨 볼 거예요.
어, 갱단 머리 따진다. 뭐요?
어허, 너 밥 먹기 싫어?
갱단 머리 따진다. 왜? 아니, 먹고 싶어.
밥 먹기 싫어? 그거 놀리는 거 아니야?
얘네는 예쁘게 말해줘도 금방 주고 나쁘게 말해줘도 금방 주는 애들이라서. 하지만 너네를 사랑해. 알지 얘들아? 너네를 너무너무 사랑한단다. 짜! 응.
이거를 어떻게 줄까? 튀겨줄까?
튀겨줘.
그래. 그 이탈리아에는 깔라마리라는 그 요리가 있어요.
응. 깔라맛이.
깔라마리. 깔라마리가 뭐냐면 이 오징어를 세몰리나라는 그 파스타 만드는 밀가루로 묻혀갖고 튀기는 건데 마침 내가 세몰리나 밀가루가 있어요. <laughs> 세몰리나 밀가루가 있어서 제가 오늘 이걸로 해갖고 드릴 겁니다.
이야.
레몬즙 살짝 넣어주고 설탕 조금 넣어주고.
140개만 주세요.
자, 협태.
안녕하세요, 재봉님.
자, 깔라마리를 파우더를 좀 묻히고 그 다음에 물을 조금만 넣어서.
우와.
배고픈 오늘기님 별풍선 140개 감사합니다.
오,
그럼 먹어도 되는 거야?
이제 먹어도 돼.
소스 맛보기 두두덕지.
깔끔하지? 향도 좀 나고 나쁘지 않아.
오.
너무 빡세게 튀길 필요도 없어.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그렇게 생각해.
강화범하르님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나 갈게.
난 아직 플레이팅 안 됐어.
일하는조야진님 별풍선
나도.
아, 진짜 왜?
1415개 감사합니다. 행복해 보이시네요.
아이씨! 아이씨, 아직 한 입도 못 먹었는데! 아, 진짜 음식 가지고 못 먹게 하는 거 말이 안 돼요!
아, hi.
혁명마련매님 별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
뭐야?
나 갈래.
진짜 안 매기는 거야?
나 갈래.
스택이 너무 너무 빡센데?
나 안 할 거야!
양갱아 잠깐 와봐.
싫어!
아, 잠깐 와봐.
안 가!
아, 빨리. 빨리 봐. 봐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차근차근 해결해보자.
뭘.
야, 혹시 모르니까
오늘 안에 차근차근 해결.
여러분 1414 하나만 쏴주십시오. 제가 인간하면 부탁 잘 안 하는데 양갱이 지금 너무 힘들어요. 제가 좀 수월하게 좀 요리를 할 수 있게 1414 하나만, 1414 하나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밥 줘! 밥 줘! 밥! 두 손으로 부탁하잖아! 주세요! 자! 나 근데 이제 좀 힘들어. 벌써 기 빠져.
양갱아, 에이 오늘 못 먹잖아?
어?
에이, 내가 저녁에 싸줄게. 어?
가냐신객님 별풍선 4200개 감사합니다.
4200개면 뭐야? 4200개면 뭐야?
1414 곱하기 몇이야?
강화범하르님 별풍선 150개
3개 아닌가?
헐!
감사합니다.
아이, 저 미친놈! 아, 왜 그래?
별풍선 150개
풀렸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먹어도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기다려봐. 아, 1stack이야?
아, 쟤 지금 강퇴 잠깐 시켜놓으면 안 돼. 나 밥 먹고 쟤 다시 부르자.
님 별풍선 140개 감사합니다.
와, 0stack 빨리 먹어, 0stack. 야, 빨리 풀리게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여엄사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도 먹어.
이란계절 3님
빨리 집어넣어, 빨리.
강화범하르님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아, 쟤 혼내줘! 왜 그래? 왜 잠가, 미친놈아!
키다리징어님 별풍선 140개
그래!
야, 1stack.
감사합니다.
우리 갱단이들은 모두 그렇게 변태들이 아니야. 이거 봐, 나의 친구들이야.
그래. 청동이.
그래, 형, 나 체할 것 같아.
왜?
급하게 먹어서 벌써. 아, 나 체할 것 같아.
와, 연나이더님 별풍선 배고픈 오득이님 별풍선 혁명마련매님 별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
그래? 아, 지금 천천히 먹어. 내가 너 방.
나 막지 마, 저 새끼.
오빠, 아이.
나 막지 마! 이 정도면 저 먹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서 님들?
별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형 잘라서 먹어보자.
여러분, 단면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한 레어. 완전한 rare.
아니, 저 진짜 열심히 했잖아요.
Rare.
저도 먹을 자격 있잖아요. 열심히 열심히 했잖아요. 뭐지?
블루가네님 별풍선 2800개 감사합니다.
아!
스택 다 풀린 거 아니야? 빨리 먹어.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풀렸다.
잠깐만!
혁명마련매님 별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오늘 왜 이렇게 돈 많이 벌어?
블루가네님 별풍선 1120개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1120은 뭐야? 야, 나 2층 뚫었어.
혁명마련매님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우! 2층 뚫었다.
저는 이제 잘 모르겠어요.
끝나.
뭐가 맞는
<laughs>
혁명마련매님 별풍선 150개.
건지. 저에겐 더 이상 쓸 텐션이 없어요. 저 앉아 있어도 돼요?
아, 네네.
냄새만 좀 맡아볼까? 어디 한번? 아, 근데 진짜 존나 맛있겠다.
나 진짜 배 아파?
얹혔어. 아니 근데 나 먹을 수는 있는 거예요?
아, 하나 먹을 수 있어. 맛있지.
와, 이거 뭐야? 데리야끼가 아닌데?
데리야끼랑, 그러니까 데리야끼 비슷하다 그랬어.
진짜 이거 밥 반찬. 밥에 딱 비벼가지고 먹으면 야무질 것 같아.
먹으면 되게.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데리야끼라고 하기에는 안 달아요. 그래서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먹으면 딱 좋을 듯.
이거 우둔살이요. 우둔살로 해서 미트볼 만들어서 이걸로 마지막에 파스타 좀 해줄 거예요. 근데 보통 미트볼 하면은 토마토 소스 생각하잖아. 이건 간장 소스로 할 거야. 간장 소스 파스타 하나 해줄 겁니다.
<laughs>
소화됐다고 해. 안 그러면 또 혈자리 눌리고 맞는.
소화가 된 것 같아.
진짜? 그러면 이거 다 먹을 수 있지.
어? 소화가 된 것 같아.
손 따줄게.
아니야. 소화가 된 것 같아. 저 소화가 된 것 같아요. 예, 다 나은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다. 와, 박수.
와,
아이, 내가 또 1415 때문에 밥을 못 먹네. 체해서 밥을 못 먹는 게 아니라.
택 없지 않아?
그래요? <laughs>
여기다가 뭘 해줘야 되냐면 간장을 파스타 1인분당 숟갈 하나 정도 넣어주시고,
와, 근데 맛있긴 하겠다.
나중에 먹어보면 이게 왜 파스타인지는 알게 된다니까?
우와! 우와!
의외로 양식 느낌 좀 나, 생각보다. 드셔보소. 확실히 파스타 느낌은 나지.
여러분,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어향가지 소스 베이스 그런 느낌인데 면이 양식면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약간 중국과 이탈리아의 콜라보입니다.
그럼 이제 슬슬 종료를 해볼까? 우리?
좋아. 다음 달에도 형아가 조금 쪼달리면 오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저희 저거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그러면 나중에 뵙겠습니다. 용바!
간바 다음 달에도 형아 쪼들리면 올게요.
내려가니? 내려가니? 내려가고 있니?